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항구동 아파트단지 이면도로 신축 2층 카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764번 포항시 북구 항구동 영일대해수욕장 부근 2층 카페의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81.6제곱미터 55평이며 건평은 178.2제곱미터 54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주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과 단독주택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입니다. 2019년 11월 21일 준공되었습니다. 층수는 2층이며 건물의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방 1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1대이나 주변에 충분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상대 보호구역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과 400m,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 우방신천지가 1510세대, 영일대 우방아이유쉘이 374세대, 우방 청운타운이 518세대가 주변에 있으며 주변에는 많은 빌라들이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신축 2층 상가주택으로 카페나 스튜디오, 음식점 등으로 추천드립니다. 매매 금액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의뢰하시면 무료 촬영하여 다양한 매체를 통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의 소유자분께서 기존의 카페를 운영하였으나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지 않으며 업종 변경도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은 181제곱미터 55평이고 건평은 178제곱미터 54평이며 철근 콘크리트조 건물로 2019년 11월 21일 준공되었습니다. 1층은 89제곱미터 27평이며 2층은 59제곱미터 18평입니다. 2층에는 주인 거주공간인 별도의 원룸 29제곱미터 9평이 별도로 있습니다.
카페에는 맞춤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 바로 영업이 가능합니다. 소품은 제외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과 도보로 5분 거리이며 주변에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조용한 주택가에서 카페, 음식점, 갤러리, 스튜디오, 미용실 등도 가능합니다. 1층은 27평, 2층은 18평 하여 전체 45평이 사용 가능하며 2층에는 원룸형 9평이 별도로 있습니다. 건물은 전면 기준 동향이며 외부 자체 주차 법정 한 대이나 주변의 주차 공간은 충분합니다. 1층에서 2층으로 내부 계단으로 연결되며 화장실은 1층에 있습니다. 2층에는 내실 원룸형 9평과 옥상으로 연결 계단과 비상계단이 있습니다. 건물의 1층과 2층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바닥재도 나무로 설치하였습니다. 옥상이 넓고 확 트여 있으며 루프탑으로 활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매매 금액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